이 옆에 있는 윤, 윤상원 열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패배자다. 그리는, 그러나 내일은 승리할 것이다. 구십칠 년에 신묘역이 개장이 되면서 백삼십칠 기가 위장을 해갔습니다. 그 가운데 열한 분이 무명열사였습니다. 여기에 계신 오월열사, 통일열사, 노동열사, 농민열사, 이분들은 필승의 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목숨을 걸고 싸우라는 겁니다. 그분들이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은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목숨을 버리지는 말라는 것. 죽을 것처럼 싸우라는, 어쩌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말씀이 호남에서 맹맥히 관통하고 있다고 봅니다.
강화유리가 안 깨지고 이사 가면서 광주시에 기증했던 자료가 되겠습니다. 세 장을 저희가 지금 보존을 하고 있다가 두 장을 여기에 실물입니다.
시민들이 자기가 쌀 두 가마 가지고 있으면 그대로 다 내놓습니다. 우리 가족을 삼가마 놔두는 게 아니라. 오래된 낡은 함지박이 담겨있는 거는 지금은 텅 비어있는 듯 보이지만 그날의 광주 정신이 지금도 담겨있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의 홀로코스트 현장 그리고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현장에 가면 그날의 유골들, 신발들 적나라하게 놔둔 이유가 무엇인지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죠.
어, 그 오일팔을 그 기념하는 그 국가 행사가 어, 올해도 어, 피해 당사자들 그리고 유족들 그리고 시민들이 외면하는 가운데 반쪽짜리로 어, 치러지게 된 것이 아주 무척 안타깝습니다. 어, 박근혜 정부는 오일팔의 위대한 역사를 지우려고 어, 합니다.
아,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북한과 관련시켜서 어, 오일팔을 이념적으로 가두고 또 지역적으로 고립시키려고 합니다. 어, 오일팔의 위대한 역사를 지키는 것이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와 우리 당은 어, 광주 정신으로 어, 더 통합하고 더 혁신해서 어, 이 땅의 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어, 이 광주 민심은 저희가 어제 뭐 접했다기보다 아, 지난번 재보선 때 에, 저희가 무섭게 에, 만났습니다. 예, 광주 민심은 어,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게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으라, 그렇게 엄중하게 명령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어, 우리 당도 또 우리 당의 지도부들도 또 국회의원들까지도 어, 모두 어, 이 기득권 내려놓고 어, 광주 시민이 어, 바라는 높이만큼 더 치열하게 어, 혁신해서 어, 광주 시민들이 바라는 총선 승리, 정권 교체의 길로 반드시 나아가겠습니다. 내년 총선 때는 에, 오늘의 선약이 정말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게 좋은 약이 됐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지금 그 당장 구체적인 그 혁신책이나 뭐 쇄신책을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 구체적인 혁신 방안이나 쇄신책을 마련하자, 마련하기 위한 방안으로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이 어, 이렇게 초계파적인 혁신기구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아, 그 혁신기구가 초계파적으로 개-, 구성이 되면 거기에서 어, 우리 당무에 관해서도 또 인사에 관해서도 또는 앞으로 공천, 어, 제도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어떻게 에, 제도를 혁신할 것인지 하는 것을 논의하게 될 것입니다. 어, 이번 주 중으로는 어, 그 인선과 어, 구성을 그 마치려는 그런 목표로 어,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